내가 오면 동생이 다 해줘야 되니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
겨울에 그냥 쉬고.
여긴 자매농원이에요. 모란 자매농원 사장님이 지난번에 다 세일해서 다 파신다 그랬는데 아직 남았다고
내 다육이 유튜브 웬만한 거 들어가셔.
다
진짜 싸게 떨어져요.
이제 싸게 파신다니까
오늘까지만 이게
오늘까지 하고 <laughs> 캉캉도 있고 일찍 오시면은 많이 깎아 드릴 거예요 아마.
이 물건 이거 어떻게 다 가져가.
이건 남은 거 사장님이 팔이 아프셔가지고 겨울에 쉬신다고 이렇게 이런 거를 다 세일한다고 그러니까
아니 나는 이거를 지난달까지 저기 하려고 그러다가 집에 가보니까 또 좀 있어. 그럼 요것만 갖고 또 세기도 그렇고
오셔서 보세요. 오늘 토요일 장날인데 날씨가 굉장히 포근해요. 더울 정도로. 여기도 숨어있네. 이런 이쁘네. 이런 애들.
싸게 제일 제일 싼 건
이런 애들. 오셔가지고 골라서 또 깎아달라면 깎아주시니까 와서 고르세요. 이렇게.
쏟아버린다.
요런 아이들도 있어요.
문다랑 몰라서.
그렇지. 그래야지 누님이 주지.
어, 캉캉
쏟아버린다고 줘요.
아니, 아, 나도 얘네가 아까우니까 만 원씩 가져가.
용월. 요거는 우주모 흑법사. 이렇게 싸게 많이 파신다니까.
아니 그러니까 남으면
이렇게
또 잘 키우면 갖다 놓으세요.
루비틴트
쟤는 하우스가 딱 어울려. 그러니까 남으면 다 내려보내고
이렇게 이런 애들이 많습니다. <gasps> 일찍 나오셨어요? 음, 요것도 이쁜 애들.
쏟아보낸다, 쏟아보낸다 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.
요거 다 오늘 만 원씩 세일해.
요것도 아이고야 괜찮네. 다 만원씩.
아, 이런 거 너무 이쁘지.
예.
요거 가져가, 요거나 요거나.
이것도 만원이 괜찮지. 이거.
다 있는 거라. 집이 넘쳐나갖고 저 다 들여올 판인데
내년 봄, 내,
아유, 매, 매미나 군생도
거리내에서 들여오고.
내년 봄에 갖고 와.
좋으네.
내가 팔아줄게.
<laughs> 아, 이런 거 다 만원씩 하니까.
앉아야 돼.
이거, 이건 뭐죠? 이것도 좋으네. 이것도 군생이잖아. 이것도.
군생이야.
음, 다 만원씩에 파신다니까.
아니 내가 어깨 수술도 한 데다가
그러니까 쉴 건데 요거를 마저 다 팔고 다 만원씩 주신다니까 얼른 오셔서.
물건 요거 가지고 물건 요 물건 요거 갖고 씨름하기가 싫어서.
맞아 맞아. 이것도 칠천 원, 삼천 호빗땅인 퍼, 퍼플 샴페인이에요. 요거는 어, 할로, 할로윈 철화인가? 이게 뭐지? 아니야, 선버스트 철화?
할로윈이 아니고 아니 아니 어? 어 선버드 선버드.
선버스트 철화. 이것도 얼마 이거는?
이거는 조금 생각하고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, 뭐 만 원 뭐.
아, 오셔서 골라놓고 사장님한테 말씀하시면 또 좀 깎아주시고 그러니까 오세요. 다 요거를 다 이제 파시고 그러신다고. 요거는 음, 사해파금인데 요게 다 꽃대를 다 물었어요. 이렇게.
이런 것도 오천 원씩.
어휴, 다 저것도 다 오천 원씩 판대요. 저 우주목, 우주목 저거 있지? 아까 보여드린 거. 저것도.
아니 오늘은 그냥 준다니까.
오늘은 <laughs> 막 주신다고. <laughs> 소도 있고요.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. 요거는 아르제. 오셔가지고 골라놓고 말씀하시면 좀 더 깎아주시니까는 오셔가지고 골라보세요. 기천 금이에요. 이거는 금. 요런 아이들, 요런 아이들, 요런 아이들도 있고.
천 원, 이천 원씩에 무조건 빼주고.
이거는 천 원씩에도 주신다니까 오셔서 골라보세요. 날씨가 오늘 너무 푸근해요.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. 오늘까지 나오시고 안 나오신다니까 오셔서 이렇게 골라보세요. 가격은 뭐 싸게 파시니까.
죽는 건 아니고 방아.
이런 아이들, 이런 것도 굉장히 물이 잘 들어요. 여기서 우리 집 데려간 애들인데 캉캉 예쁘죠? 요것도
어서 오세요.
캉캉도 있고 이런 아이들, 이런 아이들.
다 삼천 원씩.
기사가 아직 안 나왔네.
여러분 감사합니다.